헉! 어머! 감독님! 저기 보셨어요, 저기? 우와, 거의 뭐 익룡인데? 자, come on come on. 날아갔어. 이미 날아갔어. 날아갔어요, 이미. <laughs> 저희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이요, 낙동강 에코센터인데 깜짝 놀란 게 이 자연 경관이 너무 좋아가지고 아, 이번 주말 좀 기대가 된다 생각을 했는데 한번 안에 들어가서 어떤 게 있는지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보시죠. 응? 제가 예전에 강에 그 <laughs> 민물 낚시 다닐 때 이런 걸 잡고 싶었는데 이런 거 못 잡았거든요. 생태계 교란종만 잡았거든요. 그 배스라고. 이런 거. 이런 거 잡았으면 좀 뿌듯했을 텐데. 자, 이제 제가 좋아하는 게 나옵니다. <laughs> 맛있는 거. 제가 그 갑각류 중에서 진짜 거의 넘버원으로 꼽는 갑각류입니다. 이게 은근히 이게 진짜 달큰하고 이거 튀김으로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. 어, 에코센터가 살 말은 아닌 것 같은데. <laughs> 아무튼 요거 채취하는 방법도 되게 재밌어가지고 요 쏙이 이렇게 붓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흔들흔들흔들 하면은 얘가 우리 집 침범한다고 나와가지고 이렇게 붓에 쏙 매달려서 쏙 올라와가지고 쏙이라고 불렸어. 이렇게. 저기 보니까 학생들인 것 같은데 새 이름을 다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. 우리 아까 제이의 철새 박사님 같거든요. 한번 미래 조류 박사님들의 이 one pick을 한번 뽑아볼 텐데요. 요 중에서 아, 이 새는 정말 좋은 새다.
우리 낙동강 하구가 국내에서 큰고니의 최대 월동 월동 최 제일 많이 오는 곳이거든요.
음.
그래가지고 이제 큰고니들이 제일 많이 오니까 큰고니가 이 낙동강 하구를 대표할 수 있는 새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야. 어, 왜 이렇게 잘 보여? 자, 저기 우리 새들. 자, 이쪽으로 우리 새들 여기 있거든. 여기가 이번에 새로 리모델링이 된 거잖아요. 근데 확실히 이렇게 볼거리라든지 체험존 같은 게 잘 되어 있어가지고 여기서 전시를 즐기시고 나중에 여기 을숙도 한 바퀴 다 걸으시면은 탐방하는 느낌이 좀 나실 것 같아요. 여기 완전 추천. 끝난 줄 알았죠? 자, 제가 두 번째로 찾아온 이곳은 을숙도 문화회관에 위치하고 있는 들락날락입니다.
진짜야. 애들이 막 다 찢어놨어. 여기 보시면은. 오, 다 찢어놨어요. 우리도 한번 해볼까? 와, 이거 은근 스트레스 풀린다. 자, 라라라. 어, 이거 은근 되게 스트레스 풀리네요. 금기를 깨는 이 기쁨. 짠. 오, 여기에 우리 아이들이, 어머, 안녕! 인사해주세요. 도서관 하면 항상 조용해야 한다라는 생각이 있는데 여기는 이렇게 자유롭게 뛰어놀면서 책이랑 좀 친해질 수 있는 공간이거든요. 놀러 오세요. 놀러 오세요. 자, 이렇게 오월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저희가 에코센터랑 들락날락을 방문을 했는데요. 어, 그런데 이번 주말 뭐 할지 아직도 못 정하셨다고요? 자, 그렇다면 주목 주목! 슉!